이상하네. 아무도 없어. 설마 우릴 속인 건 아니겠지?
안녕, 반가워.
귀신처럼 갑자기 뒤에서 튀어나오지 마!
미안. 습관이 돼서 정말 미안해.
너 진짜 계속 사과만 하면 무슨 소용이야? 생기긴 멀쩡하게 생겨서 하는 짓은 엄청 이상해.
그러게, 할머니도 그렇게 말했어. 너 하는 말이 할머니랑 비슷하네. 가끔 말투도 그렇고.
뭐? 설마 나도 할머니라고 부를 셈이야?
뭐, 안 될 건 없지. 미행은 없어. 이제 당신 차례야.
좋군. 약속대로 오다니 내가 사람을 제대로 보았어. 하나, 그런 평가를 받는 건 사실이다. 타르탈리아는 너희가 미지에 대한 탐구열과 용기가 가득하다고 했지. 난 그런 자와 적이 아닌 협력 관계가 되고 싶다. 이대로 가면 우리는 결국 싸우게 될 터. 하지만 난 그러고 싶지 않군. 다른 나라에서의 너의 전적은 익히 들었다. 내 동료들과 수차례 싸웠지만 결코 말이 안 통하는 자는 아니더군. 불의 신 마비카가 절대 밝히지 않을 정보를 알고 나면 너도 내 제안을 다시 생각해보게 될 거다.
불의 신의 계획은 이미 알고 있지? 시면을 물리치고 나타를 구하려면 아직 두 영웅을 더 기다려야 해.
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아니다. 이미 아는 이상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지.
난 계획의 진척을 지켜보고 있다만 솔직히 그녀의 방법은 위험성이 너무 높다. 영웅이 정말로 나타날지, 그 힘으로 시면을 물리칠 수 있을지 어떻게 장담하지? 만에 하나 차질이 생긴다면 나타, 심지어 티바트 전체가 파멸할 거다. 너희는 그녀에게 정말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나? 대안이 있음에도 말을 하지 않는 건 아닌가?
대안이라면...
지금의 계획이 실패해도 나타가 존속할 수 있는 방법 말이다. 다만 이 방법엔 참혹한 대가가 따르기에 그녀도 그걸 예비책으로 삼은 거겠지. 그 결정이 망설임 때문인지 두려움이나 순진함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지금의 나타는 그녀의 깨달음을 기다릴 여유가 없다. 난 그녀가 과도한 책임감으로 인해 잔혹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 게 아닌지 우려된다. 그럼 결국 대안을 실행할 기회마저 놓친 채 나타는 파멸하게 될 테지.
우리는 그녀 대신 움직여야 한다. 지금 당장.
맞아. 증거 있어? 그런 일방적인 이야기를 우리가 믿을 것 같아? 넌 그때 신의 심장을 빼앗으려고 했잖아. 결국 얼음 여왕의 계획을 위해서 아니야?
그래, 역시 눈치가 빠르군. 그 일은 여왕 폐하와는 무관하다. 싸움에서 패했으니 신의 심장을 노리는 건 그만둬야겠지. 그러나 나타를 구하고자 함은 변하지 않았다. 그리고 이미 새로운 방법을 찾았지. 우리가 합의를 이룬다면 지금이라도 바로.
누군가 있어.
어라? 카피타노가 사라졌잖아!
무언가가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어.
무언가? 네 할머니다, 이놈아!
시틀라리? 너 언제 왔어?
전에 따로 움직일 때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했어. 숨겨진 의식 도구에 영혼이 빠져나간 여행자. 대체 이 녀석이 뭘 하려는 건지 보고 싶었지. 올로룬, 너 간이 부었구나. 감히 우리 몰래 우인단과 손을 잡아? 또 그러지? 혼날 때마다 입 꾹 다물고 그런다고 피할 수 있을 것 같아?
피한 적 없어.
말대꾸하는 것 보게? 그럼 지금 뭐 하는 건데?
난 미안해서 그래. 잘못했어, 할머니.
너! 내가 그걸 어디다 뒀지? 몽둥이를 안 가져왔잖아!
아, 시틀라리, 잠깐만, 진정해. 이번에 수확이 없진 않았어. 적어도 카피타노가 더는 신의 심장을 노리지 않는데. 일단 돌아가서 다시 얘기하자. 응?
잘 들어. 지금은 여행자랑 페이몬 때문에 잠깐 멈추는 거야. 이대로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지 마. 하, 너희 말이 맞아. 일단은 돌아가자. 괜찮으면 너희가 올로룬을 잘 감시해줘. 아, 이 나이 먹도록 너 같은 애는 진짜 처음 본다. 사리분별이 그렇게 안 돼? 올로룬, 넌 멍청한 애도 아니잖아. 대체 왜 카피타노를 도운 거야? 솔직히 말해. 하, 대답 안 하시겠다. 좋아, 그럼 질문을 바꿀게. 카피타노는 뭘 하려는 거야? 그 녀석은 나타랑 무슨 관계인데? 죽은 척하니? 할머니 앞에서 죽은 척을 해?
생각을 좀 해봐. 카피타노를 돕는 게 너한테 무슨 이득이 있어? 너랑 연계 주인 사람들한테 끝없는 골칫거리만 안길 뿐이라고. 평소엔 말 잘 들으면서 이번엔 왜 이렇게 무모하게 굴어? 걱정거리가 있으면 할머니한테 말하면 되잖아. 이런 방식이 아니라.
쟤 우리는 왜 쳐다보는 거야?
미안. 너희까지 이런 얘기 듣게 해서. 넌 정말 착하구나. 보통은 벌써 도망쳤을 텐데. 할머니의 잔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거든.
뒤에서 뭘 수군대는 거야, 너희들?
아, 미안해, 할머니.
하, 참나. 하, 됐어? 대단하신 너희한테 나처럼 위신도 없는 할망구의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들리겠지. 말로는 날 존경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때? 앞으로 이 파통에서 감자랑 양배추 같은 거 보내오지 마. 네가 주는 물건 필요 없으니까.
이파가 누구야? 배달원이야?
지금 그게 중요해? 얘랑 어울려 다니는 녀석이니 그 나물의 그 밥이지. 하, 애들은 크면 다 제멋대로가 된다니까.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어? 올로룬, 아직도 사명 같은 걸 생각하고 있다면 단단히 틀렸어. 지맥이 이렇게 된 건 네 책임도 아니고 그 일은 이미 끝난 지 오래야.
가정사로 넘어갔나 봐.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기 시작했어.
그런 거 아니야, 할머니. 늘 자포자기하는 말을 하지만 그냥 하는 말인 거 알아. 이번엔 진짜 속상했다는 것도. 미안해.
너 목소리가 왜... 올로룬? 너 어디 있어?
왜 멀리서 말하는 것 같지? 분명히 여기 있는데.
정말 미안해. 하지만 나타를 구하는 건 모두의 의무야.
올로룬, 당장 돌아와! 올로룬! 젠장, 식물 포자를 갈아 만든 분말인가? 이따위 눈속임으로 날 속여!
어떻게 갑자기 사라진 거지? 시틀라리, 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속임수야! 포자를 갈아 만든 가루를 공기 중에 뿌리고 잘 제어하면 환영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. 전혀 알아채지 못했어. 매일 밭에 앉아서 이걸로 동물이라도 잡은 거야, 뭐야? 이 정도 숙련도라니. 쓸데없이 뭐 이런 걸 갈고 닦았어! 나쁜 놈, 짜증나 정말. 다음에 만나면 반드시 다리를 분질러 버릴 거야.
일단 진정해. 근데 올로룬은 왜 자꾸 도망치는 거지? 나타를 지키고 싶다면서 왜 우리랑은 함께하지 않는 거야?
아까 대화하는 거 방해해서 미안해. 그치만 녀석들의 헛소리를 끝까지 들어줄 수가 없었어. 도움이 될 얘기도 아닌 것 같았고. 올로룬 이 자식은 내가 어떻게든 입을 열게 할 걸 알고 도망친 거야. 정말이지.
도착하려면 아직 좀 남았으니까 천천히 가자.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생각해볼게. 너희 시간 있어? 배 안 고파? 뭐 좀 먹을래?
맞다. 그러고 보니 한참 동안 뭘 안 먹었네. 긴장이 풀리니까 배고파.
그럼 술집으로 가자. 내가 살게.
뭐? 갑자기 내가 사는 걸로 된 거야? 맞다. 시틀라리가 우울해 보였지. 그러지 뭐. 티바트 최고의 가이드로서 밥 한 끼쯤이야. <laughs> 좋아, 시틀라리. 이 페이몬이 널 초대할게. 기쁘게 받아달라고.
왜 너희까지 내 호의를 거절하는 거야? 그냥 밥 한 끼 사주려는 것뿐인데.
어? 우린 너 돈 아끼게 해주려고 그런 건데.
돈 몇 푼이 뭐 대수라고. 같이 먼 길을 걸어온 사이니까 내가 낼게. 이 무례한 할머니한테 대접할 기회를 줘.
알겠어. 시틀라리, 기운 내.
스테이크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. 걱정 마.
뭘 그렇게 봐?
입구에 두 사람이 서 있네? 엄청 닮았는데 쌍둥이인가 봐.
저기엔 한 명밖에 없는데.
어? 말도 안 돼. 잘못 봤나? 주인장, 여기 몇 잔 더 줘.
설마 취한 건 아니겠지?
자자, 주문하신 술이요. 오, 흑요석 할머니가 웬일로 친구를 데려왔대? 게다가 요즘 한창 이름을 날리는 여행자라니.
아? 우리를 알아? <laughs>
그럼 너희가 카치나를 구했잖아. 시틀라리 할머니는 원래 평범한 사람은 거들떠도 안 보는데 너희 정도면 사귈만 하네. 아유, 이렇게 새 친구를 사귄 게 얼마만이야?
다들 진짜 할머니라고 부르는구나.
할머니면 양반이지. 실제론 증조할머니 정도로 불러야 한다고. 연기주인에서 워낙 유명한 분이라 평소엔 다들 감히 말도 못 걸어.
응? 창카, 내 앞에서 혀가 길다.
아유, 그럴 리가요. 새 친구가 생기셔서 제가 얼마나 기쁜데요. 단골의 친구분이니 역시나 큰 손이실 거 아니에요.
그래, 가서 볼일 봐. 테이블에 토 안 할 거니까 그렇게 쳐다보지 말고.
<laughs> 그럼 믿을게요.
시틀라리? 시틀라리!
누구야? 감히 내 이름을 부르다니! 흑요석의 시틀라리와 한판 겨뤄보겠다 이거야?
너 괜찮아? 무슨 허공에 대고 말하는 것 같아.
겨루고 나면 그 다음은? 나한테 지고 나면 무서워하면서 피하려고? 다 똑같아. 다들 나를 늙은 샤먼 요괴라고 부르고. 말해봐. 내가 진짜 요괴 같아? 내 어디가 요괴 같은데?
시틀라리 할머니야 당연히 요괴가 아니지.
맞아. 내가 한가한 줄 알아? 나도 할 일 무지 많다고. 족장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내 영혼이랑 대화도 하고 명상도 하고. 나한테 배우러 온 꼬맹이들까지 보살펴야 하고. 신입! 그래, 너 말이야.
뭘 모르는 척이야. 내가 열쇠 찾는 법 알려줬잖아. 어땠어? 잘 가르쳤지? 그래도 예의는 좀 아는군. 그래, 이 할머니가 얼마나 대단하고 믿음직한데.
설마 얘 지금 눈 뜨고 자는 거야? 아, 맙소사!
칠흑 같은 장막 속에서 증오의 장이 펼쳐졌다. 연기, 연기의 뒤에는
아이, 명상하시는 거야. 많이 드시면 원래 이래. 자는 거 아니야. 오히려 머리가 엄청 빨리 돌아가는 상태지.
이것도 연기 주인의 능력이야?
연기 주인보단 시틀라리 할머니의 능력이지. 남들이 하는 건 다 하시면서도 할머니가 하시는 건 남들이 잘 못하거든.
경계, 경계의 붉은색이 올라왔다. 바로 그 두 눈동자에. 여행자, 페이몬, 나...
왜 그래?
토할 것 같아. 뭐...
참아요! 참으세요!
안 토했다.
깜짝이야! 진짜로 테이블에 토하는 줄 알았잖아!
내가 너희 앞에서 그런 저급한 짓을 할 리가 없잖아. 물론 전에도 토한 적 없어. 진짜로.
괜찮아? 좀 걸으면서 숨 좀 돌릴래?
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입이 안 떨어져.
왜? 하고 싶으면 그냥 하면 되지.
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. 너흰 오래 알고 지내서 그래. 이제 막 안 사이에 푸념이나 늘어놓으면 미움 사기 딱 좋다고.
알겠어. 그러니까 네가 무슨 말을 하든 싫어하지 말아달라는 거지?
아니거든. 넌 기본적인 수치심, 그러니까 부끄러움도 없니? 난 지금까지 살아왔어도 아직도 못 버렸는데 너는 안 그래?
그게 실은.
응? 뭘 말해?
그래! 지금이 딱 좋은 타이밍이야.
난 진짜...
너무 속상해하지 마. 하나도 안 이상하고 전부 공감되는 푸념이었어.
나 진짜 못 견디겠어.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? 평소에 중얼거리는 걸로도 부족해서 속마음까지 다른 사람에게 들리다니. 이거 맞아? 집문을 안 잠그고 있다가 양배추를 전해주러 온 사람한테 잠옷바람으로 뒹굴거리는 모습을 들킨 거나 마찬가지잖아.
너 그런 일도 있었어?
잠옷이 뭐 어때서? 200살은 고사하고 500살, 1000살도 전부 잠옷바람으로 뒹굴거리기 마련이거든. 누구나 하는 일을 한 것뿐이라고. 같이 좀 걷자. 너희한테 할 말이 있어.
완전 절망에 빠졌네.
어때? 경치 좋지? 난 혼자 여기 오는 걸 제일 좋아해.
그러게, 전망이 되게 좋아.
<laughs> 진짜 울고 싶다.
아, 울지 마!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모르겠다고.
말이 그렇다는 거야. 정말이지. 너희가 날 도와준 거면서 고맙단 말은 내가 듣네. 창피하게. 모르겠다. 그냥 편하게 얘기할게. 아니면 내가 힘들어.
정말? 난 시틀라리가 나이랑 예절을 엄청 중시하는 줄 알았는데.
나? 예전엔 그런 사람이었지. 확실히 연기 주인에서 나를 이렇게 대하는 사람은 드물어. 사람들 눈에 나는 이상한 할머니일 뿐이니까 오래된 인식이라 이제는 깨기 쉽지 않아.
그치만 내가 볼 땐 넌 다른 사람과 다를 바가 없던데?
<laughs> 연기 주인의 꼬마들이 그 말을 들으면 까무러칠걸? 흑요석 할머니는 엄청난 사람이야, 입 조심해! 라고 할 거야.
확실히 능력이 엄청나긴 하지. 그럼 널 무서워하는 거야?
무서워하는 사람도 있고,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못 이겨서 피하는 사람도 있고. 그렇게 다들 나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 하더라. 너희는 내가 무섭지 않아?
우리? 우린 너 하나도 안 무서운데?
너희가 연기 주인에서 안 살아봐서 그래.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의 재능에 대한 환상을 깨뜨렸는지 모를 거야. 날 보면 평생을 노력해도 나처럼 살아있는 전설이 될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되거든. 잠깐만, 허풍 떠는 거 아니야. 안 믿어도 돼. 아니면 못 들은 셈 치든지.
에이, 안 믿는 거 아니야. 실로닌도 네가 믿음직하다고 했는걸? 올로룬도 널 안 무서워하던데. 그건 네가 할머니라서 그런가?
응. 그리고 그 아이는 상황이 조금 특수해. 너희는 나랑 올로룬을 도와줬고 마비카의 계획도 알고 있으니 진실을 알 필요가 있겠지. 사실 나타에서 올로룬은 아주 특별한 존재야. 걔가 버려진 아이라고 그랬었지. 올로룬이 버려진 건 영혼의 결함이 있어서였어. 그건 종종 액운과 재난을 불러오는 연기 주인에겐 매우 불길한 징조거든. 부모가 누군지는 아무도 몰라. 그냥 야외의 어느 돌 위에 놓여 있었거든. 짐승에게 안 잡아먹힌 건 운이 좋았지. 연기 주인은 사람의 영혼을 볼 수 있다고 믿어. 그리고 올로룬의 불완전한 영혼은 당시 나타에 한 가지 가능성을 제공했지. 바로 제사를 통해 그 아이를 그릇으로 만드는 거야. 흩어진 영혼을 올로룬의 육신에 모아 밤의 신의 나라로 보내면 의식을 완성해 지맥의 힘을 강화할 수 있다는 거지.
잠깐만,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?
역시 바로 핵심을 간파하는구나. 밤의 신의 나라가 훼손되면 안에 있던 영혼이 흩어져 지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밖을 떠돌게 돼. 영혼을 잃은 밤의 신의 나라는 더욱 쇠락하고 방금 말한 방법은 한 번에 대량의 영혼을 돌려보낼 수 있어. 양쪽 모두에게 좋은 일이야. 다만 매개체인 올로룬은 말 그대로 산 제물이 돼버리지. 당시에 족장이 이런 방법을 떠올린 것도 무리는 아니야. 지맥 상황은 최악이고 나타의 파멸은 막아야겠고 마침 적임자도 있으니 시도해보고 싶었겠지. 족장은 내게 의견을 물었지만 난 찬성도 반대도 하지 않았어. 그래서 그들은 시도했고 실패했지. 올로룬은 목숨을 건졌고 말이야. 웃기지? 찬성하지 않았다고 정의로운 것도 아니고 반대하지 않은 건 확실한 방임이잖아. 만약 의식이 성공했다면 올로룬은 죽었을 거야. 연기 주인에게 삶과 죽음은 피할 대상이 아니야. 하지만 갓 태어난 아이를 죽음으로 내몬다면 그 아이의 생명엔 어떤 의미가 있지? 타인을 위한 희생? 그건 너무 불공평하잖아.
그래서 계획이 실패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난 너무나 수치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론 기뻤어. 이 계획은 엄밀히 감춰지지 않았어. 사실 감춘데도 의미가 없었지. 올로룬이 커서 조금만 알아보면 어릴 적 경험이 무슨 의미인지 알았을 테니까. 다들 올로룬이 자기가 살아남은 걸 다행이라고 여길 줄 알았어. 올로룬도 별말 없었고. 그런데 내가 이 일을 거의 잊었을 때쯤 올로룬이 갑자기 이렇게 물었어. 할아버지, 할머니들, 그때 의식이 성공했다면 나타는 구원받았을까?
그럴 수가. 그건 올로룬의 잘못이 아니잖아.
맞아. 올로룬도 그걸 알지만 아쉬워했어. 게다가 그 아이는 영혼 감지력이 뛰어나서 지맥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누구보다 잘 알았거든. 어쩌면 지금까지도 나타를 위해 뭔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우인단과 손을 잡은 걸지도 몰라. 하, 우인단을 대체 뭘로 여긴 건지.
기억나? 카피타노가 방법을 찾았다고 했잖아. 올로룬도 그 방법이 통할 거라고 여긴 거 아닐까? 아무튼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. 우리 녀석을 설득해서 데려오자. 저기 시틀라리, 안색이 안 좋은데 괜찮아? 가서 좀 잘래?
하, 술을 많이 마셔서 그런가. 됐어. 바람 좀 쐬면 괜찮아. 역시 너무 많이 마셨나 봐. 안 되겠다. 나 돌아갈래. 어떻게 감사 인사를 해야 할지 모르겠네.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. 고마워.
괜찮아. 이제 우린 친구니까. 게다가 우리한테 신세진 마음이면 우리가 널 무서워할 필요는 더 없지. 안 그래?
그러네. 알겠어. 난 먼저 자러 가볼게. 나중에 같이 방법을 생각해보자. 친구라. <laughs> 기억해둘게, 친구들.
응, 올로룬은 분명 카피타노와 합류했겠지? 그 대안 얘기 말이지? 넌 카피타노의 말을 믿어? 그래, 그게 제일 빠르겠다. 근데 지금은 너무 늦어서 자지 않을까? 내일 아침에 가보자. 오늘은 우리도 슬슬 자야지.